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벤츠 지엘씨 클래스 삼오공 이 포매틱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벤츠 지엘씨 삼오공 이 포매틱 프리미엄은요, 플러그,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타입으로서 짧은 거리는 전기주행으로서 연비 절약이 가능합니다. 조용하고 부드러운 이브이 주행이고요. 내연기관 대비 배출가스가 적어 친환경적입니다. 전기 가솔린 합산의 출력으로 순간 가속 성능이 우수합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키로 사만 칠천 킬로미터고요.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엔진룸, 운전석 조수석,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투 채널, 키로 사만 칠천 스타트 버튼, 조수석 전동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듀얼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벤츠 지엘씨 포매틱 프리미엄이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타입입니다. 자, 수입차 싸게서 이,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 들어가 있고요. 네, auto cruise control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육 개월 무상 보증 가능하고요. 자, 수입차 싸게사기 이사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자, 백 퍼센트 실면 판매와 성의롭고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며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십일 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벤츠 지엘씨 클래스 포매틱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케이비손해보험사 사만 칠천육백팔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벤츠 지엘씨 클래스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에 클릭해주면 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벤츠 지엘씨 삼오구이 일삼사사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사 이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사 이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롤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벤츠 씨엘씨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